아이가 크면서 어, 장애가 올 확률이 있다는 소견서를 써주셨습니다. 어, 주위에 이렇게 도움받을 곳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십 년 동안 장애인 복지를 만들어 달라고 저희가 정책도 제안하고 시에 찾아가서 그런 활동들을 많이 했더니 올해 성과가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발달장애인 딸을 둔 엄마 윤복희입니다. 저희 둘째 딸이 어느 날 엄마, 엄마는 우리한테 공부하라고 하는데 엄마는 언제 초보 운전할 거예요? 하고 말을 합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장롱면허에서 초보 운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건양사이버대학교에 입학해서 사회복지학과 공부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둘째 딸을 통해서 장애인 활동지원사 교육을 받으며 장애인 활동지원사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성장하게 만들어준 둘째 딸 이야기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저희 둘째 딸은 백 일 때 뇌수막염으로 대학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한 달 동안 병원에서 치료하고 퇴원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퇴원하실 때 의사 소견서를 써주셨습니다. 아이가 크면서 어, 장애가 올 확률이 있다는 소견서를 써주셨습니다. 왜냐하면 뇌수막염이 심하게 앓아서 치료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아이도 힘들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퇴원을 하고 집에 와서 열심히 치료도 하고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 초등학교 입학을 하면서 피아노 학원 보내주세요, 태권도 학원 보내주세요 하는 거였습니다. 작은 아이는 발달 장애가 있었고 피아노 학원을 가서 한 손으로 했을 때는 참 재밌고 즐거워했는데 양손이 들어가면서 어려워하면서 엄마 나 피아노 학원 그만 다닐래요 해서 피아노 학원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태권도 학원은 언니가 학원에서 삼 단까지 자격증을 따고 상장하고 메달을 따오고 작은 아이는 언니가 상을 받아온 것을 보고 자기는 상을 받지 못해서 어, 집에 와서 실망을 하고 기분이 좀 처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태권도 관장님께 전화를 드려서 관장님, 주영이가 언니가 상을 받아와서 언니는 좋은데 주영이는 상을 못 받아와서 조금 실망스러웠나 봐요. 그래서 제가 부탁을 드릴게요. 관장님, 어, 태권도 자체 안에서 승급 심사하실 때 주영이도 상장 하나 만들어서 보내주세요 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태권도 안에서 자체적으로 승급 심사하실 때 주영이도 인내상을 만들어서 상장하고 메달을 보내왔습니다. 주영이는 너무나 좋아하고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자기가 상하고 메달을 받아왔다고 자랑을 하곤 하였습니다. 엄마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을 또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인천에 살다가 평택으로 이사와서 발달장애인 친구이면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전학을 오다 보니까 어, 주위에 이렇게 도움받을 곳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어, 우연찮게 아시는 분 어머님께서 협동조합을 운영을 하신다고 하시면서, 아, 거기에는 장애인 부모들이 협동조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우리 매점에 한번 놀러 와봐. 그 말에 매점에 놀러 가서 보니, 아, 아이들이 실제 물건을 가지고 진열하고 손님 맞이하고 하는 모습을 보고, 아, 주영이도 여기에서 제가 조합원으로 가입해서 교육을 시키면 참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주영이와 함께 조합원에 가입을 해서 저희는 같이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장소는 관공서 도서관 지하 매점이었는데요. 그 매점 안에는 비장애인과 장애인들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협동조합의 이사장을 맡으면서 우리 아이 돈 계산하는 방법을 알리려고 공부시키고 주말에 매일 놀이터처럼 놀러 갔던 곳입니다. 그리고 주영이 공부를 하기 시작하였고, 금전 계산이 잘 안 되는 발달장애인 친구들이 현금을 직접 가지고 계산을 하는 방법을 익히고, 또 매점 안에는 물건과 과자 종류, 음료수 종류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먹는 거는 참 잘 알아요. 글씨를 모르는 아이들도 똑같은 물건을, 라면을 찾아오라고 시키면 창고에 가서 똑같은 물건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똑같은 물건을 갖다가 정리도 하고 아이들이 글씨도 반듯하게 놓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유통기한 확인하는 날짜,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 시월 팔일이다 하면 이 날짜가 지나갔는지 아니면 유통기한이 여유가 있는지 이런 방법을 알려주고요. 또 재활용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시작하였습니다. 교육을 시킨 결과 아이들이 차츰차츰 주말에 와서 배웠던 거를 반복해서 하다 보니까 많이 실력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그 토대로 가정에서도 같이 어머님들한테 교육시켜달라고 이야기해서 집하고 훈련장에서도 직무 체험을 하게 되면서 아이들이 많이 향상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매점에서는 아이들과 함께 청소하는 업무, 식탁 닦는 업무, 행주 빠는 연습, 그리고 현금을 세는 방법까지 아이들과 교육을 하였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지폐 셀 때도 참 어려워하는데요. 지폐 열 장 가지고 숫자 세기 십까지 하는 훈련도 하였고요. 아이들이 차츰차츰 하다 보니까 많이, 어, 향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카페가 있었는데요. 카페에서도 저희 자녀는 사 년 동안 주일이 되거나 토요일이 되면은 가서 직무교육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직무교육에서는 손님 응대하는 거, 안녕하십니까 하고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하면 메뉴를 손님이 주문하면, 예를 들어서 커피를 주문을 하시면 커피 계산을 하고, 계산을 한 다음에 메뉴를 제조하고, 제조한 다음에 손님한테 커피 나왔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또 뒷정리하면서 설거지까지 마무리하는 훈련들을 통해서 그 토대로 저희 자녀는 카페에서 일 년 동안 직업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토대로 지금은 장애인 일자리에서 장애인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공간에는 노인 주간보호센터입니다. 매점과 카페에서 훈련을 통해서 했던 업무들을 지금 현재 노인 주간보호센터에서는 환경정화 청소와 어르신들 수업하는 면 크레파스하고 그 도구들을 사용하고 그 준비된 거를 저희 자녀가 정리하고 어르신들 노트에 이름도 기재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어르신들 간식 드시고 나면 포크와 컵을 씻는 업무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자녀가 어, 이 일자리에 다니다 보니까 너무 좋아하고 아이가 많이 자립심을 또 키워주고 해서 저도 너무 기뻤습니다. 그 토대로 또 주위에 발달장애인 친구들 네 명을 장애인 일자리에 연계해서 취업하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들도 현재 장애인 일자리를 다니면서 너무 좋아하고 기뻐합니다. 아이들이 버스를 타고 사십 분 정도 출퇴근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토대로 어머님들도 자녀들이 일자리에 출근하기 때문에 너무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자녀를 통해서 지역사회에 장애인 인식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변에는, 저희 마을에는 장애인 복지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십 년 동안 장애인 복지를 만들어 달라고 저희가 정책도 제안하고 시에 찾아가서 그런 활동들을 많이 했더니 올해 성과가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어, 장애인 복지관이 저희 마을에도 들어오게 됩니다. 첫 삽을 뜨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어머님들과 함께 지역사회 안에서 장애인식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 갔다 오면 어머님들이 또 즐거운 마음으로 집에서 또 활동하시고 계셔야지 아이들이 하교하고 오면은 또 반갑게 맞이하고 아이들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는 시간들과 또 지금은 초등학교나 중학교나 고등학교 어머님들과 함께 그 어려웠던 부분들을 서로 공감하고 나누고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이 작은 딸이 초등학교 때는 아이들이 학교에 도움반이 같이 있었고 해서 괜찮았는데 중학교 올라가면서 오 개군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오다 보니 어, 그 학교에 도움반에 연계되어 있는 친구들을 보지 못한 친구들은, 장애인을 보지 못한 친구들은 중학교에 오면 장애인 친구들을 한번 호기심에 건드려 보기도 하고 놀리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새 학기가 되면 어, 담임 선생님 찾아가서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저 주영이 엄마인데요. 어, 오늘 학부모 총회가 있는 날인데 제가 주영이에 대해서 오 분만 이야기할 수 있게 어머님들한테 양해를 구해 주시면 제가 그 토대로 주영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라고 인식 개선을 하게 되었습니다. 학교 앞에 보면 칠판 옆에 초록색 게시판에 항상 일 년 동안 이 편지를 어, 붙여놨던 것 같습니다. 주영이는 새로운 환경이 되면은 친구들하고 좀 친해지는 시간이 좀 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친해질만 하면 새 학기가 바뀌고 학년이 바뀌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편지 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영이와 같은 학교에 다니는 친구들에게, 주영이와 함께 일 년 동안 생활하게 될 너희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편지 글을 쓰게 되었어. 간단하게 주영이와 관련된 사항들을 몇 가지 말해주려고 해. 주영이는 태어나서 백 일 때 뇌수막염으로 인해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집중치료를 받으면서 열이 내리지 않고 경기를 하였단다. 이후 한 달 동안 치료를 받았고 그때 심하게 아파서 그 후유증으로 인해 지적장애 등급을 받게 되었지. 지금도 서울 아산병원에서 예방약을 사 개월마다 처방받아서 아침 저녁으로 약을 챙겨 먹고 있어. 주영이는 항상 다음과 같은 상황들을 조심해야 해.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로 심한 스트레스 또는 이로 인해 놀랄만한 상황, 그리고 고열을 동반한 감기가 올 때 등 특히 조심해야 한단다.
주영이는 이렇게 아프고 여러 가지 상황 등을 고려해야 할 것과 살펴봐 주어야 할 것들이 많고 지적장애도 수반하고 있지만 항상 주변 사람에게 웃음을 주는 아이여서 기쁠 때가 더 많단다. 친구들아, 주영이의 꿈은 간호사가 되는 거란다. 간호사가 되고 싶은 이유는 아픈 사람에게 주사를 놓아줘서 빨리 낫게 해주고 싶기 때문이라는구나. 주영이와 같은 반 친구들도 여러 가지의 꿈을 가지고 있듯이 주영이도 자신만의 꿈을 가지고 있는 아이란다. 다른 친구들보다 반에서 조금 느리게 행동하는 것이 답답해 보이겠지만 친구들이 조금씩 조금씩 도와줬으면 해. 비록 친구들이 주영이에게 신체적으로 많은 도움을 주지 못하더라도 말 한마디라도 주영아 하고 다정하게 불러준다면 주영이는 친구들을 향해 반갑게 웃어줄 수 있을 것이며 더 좋아해 줄 수 있을 것이란다. 친구들아, 모쪼록 앞으로 일 년 동안 주영이와 사이좋게 지내줬으면 좋겠다. 주영이 엄마가. 발달장애인 아이를 키우면서 힐링도 필요하고요. 장애인식도 필요하고요. 저희 아이들을 보면서 어, 긴 마라톤과 같은 시간들을 보내는 것 같습니다. 어머님들도 항상 건강하시고 즐겁게 보내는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